안녕하십니까, 박배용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아침에 우리 그 중앙일보에서 사설에 이런 제목이 있었습니다. 한숨만 나오는 범죄 도피처 조국 혁신당 비례대표들. 어, 몇 번 아마 뭐 이렇게 지역적으로 얘기가 나왔던 것 같은데 이게 정리를 이제 사설로 해놨으니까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조국 혁신당이 범죄 혐의자들의 도피처가 될 것이란 우려는 결국 현실로 드러났다. 조국 혁신당이 그젯밤 발표한 비례대표 후보 명단은 이미 실형을 받았거나 재판 중인 인사들이 주축이다. 여론조사 전문가들은 조국 혁신당 현 지지율이면 적어도 비례대표 십 번까지는 당선될 것으로 보고 있다. 조국 대표는 남성 후보로는 맨 앞에 비례 이변을 받았는데 그는 이미 지난달 팔 일 서울 고법에서 뇌물수수, 직권남용 등 혐의로 징역 이 년과 추징금 육백만 원을 선고받는 상태다. 주요 혐의에 대해 일, 이심 재판부가 똑같이 유죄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법률심인 대법원 재판에서 유죄가 뒤집힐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게 법조계의 대체적인 관측이다. 실형이 확정되면 당연히 의원직은 상실한다. 상식적으로 정치를 할 수 있는 이치가 전혀 아니다. 비례 사 번인 신장식 당대변인은 음주운전 일 회, 무면허 운전 삼 회 등 전과 사 범이다. 신 대변인은 사 년 전 총선에서 정의당 비례대표 육, 후보 육 번을 받았다가 전과 논란이 증폭돼 후보를 자진 사퇴했었다. 정의당에선 음주 무면허 전과가 후보 결격 사유지만 조국당에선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모양이다. 비례 팔 번인 황운하 의원은 문재인 정부 청와대 하명수사 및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으로 지난해 십일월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다. 결국 이게 부담이 돼 총선 불출마 선언까지 했으나 지난 팔 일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하고 조국당에 합류해 재선을 노린다. 마치 이천이십 년 총선 때 김의겸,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이 민주당에 입당해 전북 군산 공천을 노리다 부동산 투기 논란으로 불출마를 선언했다가 나중에 열린민주당으로 갈아타 비례대표로 금배지를 단 꼼수와 비슷하다. 비례 십 번 차규근 전 법무부 출입국 관리본부장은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불법 출국 금지에 관여한 혐의로 기소돼 일 심에서 무죄를 받았으나 이 심 재판이 진행 중이다. 기소된 건 아니지만 비례 일 번인 박은정 전 법무부 감찰 담당관은 윤석열 찍어내기 감찰 의혹으로 법무부에서 해임 처분을 받은 인사다. 이런 인사들이 직능별 대표나 소수그룹 보호라는 비례대표제의 취지와 도대체 어떤 관련이 있는가. 이미 민주당은 종북 논란 때문에 여러 명의 이성정당 비례 후보들을 교체하는 몸살을 앓았다. 비례대표 잡으면 여권에서도 나온다. 국민의힘의 이성정당인 국민의 미래는 비례 십칠 번에 배치한 이시우 전 국무총리실 서기관의 공천을 하루 만에 취소했다. 골프 접대로 징계받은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면서다. 검증 부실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다. 또 비례대표의 호남이 홀대를 받았다며 당 소속 호남 출신 출마 후보들이 집단 항의하는 일도 벌어졌다. 정치권이 비례대표 선발의 민주적 통제와 투명성을 제고할 제도 자체의 혁신을 고민해야 마땅하다. 음, 중앙일보에서 이제 좀 걱정이 된 모양입니다. 내가 좀 아쉬운 것은 우리 이렇게 중앙일보라든가 동아일보, 조선일보 같은 데서 미리서 지금 이건 거의 뭐 이제 그러니까 그 전에 음 지금 재판을 받고 형이 뭐 이심까지는 선고가 된 이런 사람들이 창당을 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다른 당에서 불출마 선언을 한다거나 해당되지 않는 사람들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제 비례대표로 들어오면은 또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는 거. 만약 이게 일반인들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국회의원 선거만이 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겠죠. 참, 그러니까 그게 어느 그 당에 어떤 한 사람이 들어가서 뭐 이렇게 이제 우리 중앙일보가 걱정될 정도다, 이게 아니고 완전히 뭐 전부 다 비례대표로 들어간 거의 대부분이, 조선일보도 보니까 이제 당선권 후보 열 명 중 다섯 명이 징역범 피고인인 정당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이제만 조국혁신당의 비례대표 후보자 이십 명의 순위를 발표했다. 윤석열 검찰총장 찍어내기 감찰로 공수처 수사를 받던 중해임된 박은정 전 부장검사가 일 번, 자녀비리 입시비리 청와대 감찰 무마 사건으로 일, 이심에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은 조국 대표가 이 번, 음주와 사 차례 무면허 운전으로 사 년 전 총선에서도 정의당 비례 후보에서 사퇴한 신장식 대표, 대표 대변인은 사, 사 번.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 울산 선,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으로 일 심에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은 황운하 원내대표는 팔 번. 거의 뭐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일간지들에서 이런 걱정을 했으면은 미리서 견제 물론 했겠죠. 이제 그 뭐 우리나라 법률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그 또 하나 조선일보 이게 삼 면에 나왔는데, 이종섭 출국 뒤 서울서 십오 퍼센트 빠져 여 후보들 중도층 다 날아가, 이런 이제 큰 타이틀 하에서 어, 지금 수도권에 출마했던 뭐 김경진, 동대문을, 김병민, 수도권 얼굴들, 어, 얼굴 모두 후보들 얼굴 모두 어둡더라. 대통령 읍참마속 할 땐 해야. 에, 김성원 오 퍼센트씩 지키는 집전 지역에서 뭐 턱걸이 못 넘어. 이종섭 당장이라도 귀국해서 조사받아야. 이거 안철수 후보가 얘기한 거고요. 유의동, 어, 수도권 다 박살난다. 사 년 전보다 안 좋다. 윤상현, 인천 열네 곳 중 한두 곳 말고는 당선 어려워. 윤희숙, 후보들 굉장히 어려운 상황, 야속하다. 최재형, 비서실장 교체하고 대통령 전면 쇄신해야. 에, 호준석 지지자 다 이러다 선거 다 마. 근데 십오 퍼센트 빠져나갔다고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데 뭐 걱정되겠죠. 이제 나와 있는데. 근데 이제 여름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두 가지죠. 이종섭 출국 뒤. 그런데 이 부분을 또 다른 면에서는 이황 논란에 미동 없는 대통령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요거 이제 이것도 조선일보에서 기자가 쓴 건데요. 대통령실은 십구 일 여당에서 이종섭 호주 대사와 황상무 시민사회 수석에 대한 조치를 요구하는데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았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전날 대통령실 공식 입장을 충실하게 설명했는데 추가로 더 낼 것은 없다. 여당에서 연일 이 대사의 즉시 귀국이나 황 수석의 자진 사퇴를 요구하고 있지만 재차 선을 그은 것이다. 대통령실은 이번 두 사안을 놓고 정치적 유불리보다 원칙 대응을 강조하고 있다. 이 대사의 경우 공수처가 해병대원 사망 사건 관련 수사 외압 의혹을 수사하면서 작년 십이월 이 대사를 처음 출국 금지한 뒤 소환 조사를 단 한 차례도 하지 않았는데도 소환도 안 한 상태에서 이 대사를 국내로 불러들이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입장이다. 이건 원칙이, 원칙은 이게 맞죠. 대통령실 내부에서는 공수처가 수사를 하기보다 이번 사안을 정략적으로 이용하는 거 아니냐는 불만도 있다. 앞서 대통령실이 십팔 일 오전 대변인실 명의로 이 대사가 공수처에서 출국 허락을 받고 호주로 부임한 것이다. 한 시간 삼십 분 뒤 공수처는 출국을 허락한 적이 없다고 반박했다. 공수처가 소환 조사를 하지 않으면서 언론 대응은 즉각적으로 한다는 것이다. 윤석열 대통령은 원론인 핵칼 테러 발언으로 물의를 빚은 황수석에 대해서는 경질할 사안은 아니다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다. 전날 대통령실이 밝힌 것처럼 현 정부의 대언론 정책이 언론 탄압과는 무, 무관하고 황수석이 부적절한 발언에 대해 사과했기 때문에 추가 조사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황 수석은 이날 오전 평소와 다름없이 비서실장 주재 수석비서관 회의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후 외부 종교 행사 관련 일정에도 참석하면서 대통령실에서 열린 국무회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네, 이걸 보고 저희 지금 수도권에서는 여당 후보들 중에서 대단한 실력자들이 지금 나가 있는데 이정섭 그 호주 대사에 대해서는 청와대에서, 아 청와대가 아니라 용산에서 대통령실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죠. 그럼 이제 윤 대통령이 법과 원칙을 강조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아마 이제 본인도 다 알 거예요. 그 문제가 없다는 거. 이정섭 대사가 지금 호주에 가 있는 게. 그러면은 그 원칙을 가지고 자기 지역의 유권자들을 설득을 해야지. 지금 이런 조선일보에 이렇게 갖고 신문 몇 명이야? 둘, 이, 여섯, 여덟, 아홉 명씩 얼굴 찍혀갖고 이렇게 크게 나오면은 이거 완전히 뭐 선거를 말아먹겠다는 얘기지. 아니 지금 윤 대통령 그렇지 않아도 그 민노총 완전한 해결은 아니지만은 일정한 정도까지 수습을 해놓고 지금 국민들이 가장 원하는 의료 계획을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열심히 싸우고 있죠. 어려운 싸움이죠, 이거. 전, 전, 전국의 의사들을 상대로. 뭐, 그런데 지금 이 아홉 명 중에서 진짜로 만약에 이번에 국민의힘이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보다 더 의원들이 적게 배출돼갖고 문제가 된다면은 그걸 진심으로 걱정해갖고 대통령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고르 이종석, 이종섭 대사 문제하고 그 이제 그건 대통령실에서 책임지라고 그러고 지금 더 이상 그걸 언급을 하지 마세요. 삼 주 남았는데 자꾸 그걸 언급하면 그보다 훨씬 지금 제가 읽었던 요 부루, 이름 부분 문제, 정말 조국 혁사, 혁신당 비례대표들 이 전과가 얼마나 많아요. 자, 이럼에도 불구하고 법이 허용하니까 나와서 국회의원 하겠다고 나와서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데 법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이종섭 대사에 대해서 자꾸 이렇게 나오면서 갈등을 야기시키면은 총선에서 지겠다는 얘기지. 정확하게 법리적으로 설명을 다 해갖고 이제 알려줬으니까 그걸 그 근거를 가지고 지역 국민들을 설득을 하든지, 아무리 뭐 어떤 조치를 해도 윤석열을 싫어한 사람들은 계속 윤석열을 싫어해요. 저, 그 뭐 윤석열이 어떤 조치를 하, 조치를 해도 절대 윤석열 안 찍어요. 지지 안 해요. 여러분들 안 찍어. 그러니까 기왕이 여러분들한테 마음이 있는 사람들 돌아서지 않게끔 성의를 다해 설득을 하세요. 지금 뭐 얼마 남았다고 지금 자꾸 대통령하고 각을, 각을 세워가지고 잘하고 있는데, 우리가 볼 때는 정확하게 하고 있는데, 아니 정상적으로 그러고 어떻게 민간인 지원 나가가지고 물에 휩쓸려고 한 명 죽은 해병 이 사건을 갖다가 해병대 사령관까지 지금 이, 이중한 상황에서 우리, 우리나라에서 가장 전투력이 강한 해병대 사령관을 지금 그때 하려고 그랬었잖아. 그걸 이제 조절하려고 했던 건데 다 알면서 왜, 왜들 자기들 그냥 이번에 당선이 안 될까 봐서 그러나 열심히들 하세요. 열심히들. 이 지침을 줬으니 윤 대통령이 지침을 준 거야. 이건 더 이상 이제 그건 언급하지 말라. 그러는데 계속 아니 자기들 선거운동 할 생각 안 하고 이런 소리들 하고 있어요. 열심히들 하셔가지고 꼭 뭐 이건 소기의 성과들을 거두기 바랍니다.